안녕하세요. 가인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대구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장원맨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범어동은 대구에서 가장 주거 선호도가 높은 지역 중 하나인데요. 그 이유를 꼽자면 우수한 학군, 편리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먼저 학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경동초등학교 배정구역에 속해 있고 주변으로는 동도중학교, 정화중고등학교, 경신중고등학교가 둘러싸여 있습니다. 수성구 학군의 핵심지라 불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이들 통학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범어동은 학원가가 잘 발달해 있어 교육 환경을 중시하는 가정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원맨션의 리모델링으로 달라진 집 내부 공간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맞이하는 공간이 거실인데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마감해 밝고 환한 분위기가 인상적입니다. 큰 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집안 가득 퍼지면서 넓고 시원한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또 샤시가 새롭게 교체되어 단열과 방음 효과가 좋아 쾌적한 거실 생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 모여 대화를 나누거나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최근 트렌드에 맞춰 심플하고 깔끔하게 리모델링이 이루어졌습니다. 화이트톤 상부장과 하부장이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분위기를 주고 조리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 요리하기에도 편리합니다. 동선을 고려한 배치 덕분에 사용성이 뛰어나며 식탁을 함께 두면 가족의 식사 시간이 더욱 따뜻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큰 장점이 있습니다. 뒷베란다에 서면 바로 경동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아이들이 도보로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주고 집안에서 학교가 보이는 안정감은 학부모들에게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은 집에서 가장 편안해야 하는 공간이죠. 화이트톤 벽과 천장이 주는 안정감 속에서 큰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아늑함을 더해줍니다. 여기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계절 옷이나 침구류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별도의 장롱 없이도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방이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 덕분에 침대를 두고도 여유가 남아 부부의 휴식 공간으로 손색이 없는 아늑한 안방입니다. 욕실입니다. 욕실은 깔끔하게 교체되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톤을 조화롭게 사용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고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쾌적한 욕실 환경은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침실 2와 침실 3은 활용도가 높은 공간입니다. 아이들 방으로 꾸며도 좋고 공부방이나 서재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톤 벽지와 깔끔한 바닥 마감 덕분에 어떤 용도로 꾸며도 잘 어울리고 방마다 창이 있어 환기와 채광이 잘 됩니다. 필요에 따라 하나는 자녀방으로 또 다른 하나는 드레스룸이나 취미 공간으로 꾸밀 수도 있겠지요. 무엇보다도 창을 통해 바로 경동초등학교가 보이는 조망이 큰 장점입니다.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가 집안에서 한눈에 들어와 부모님 입장에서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창 너머로 펼쳐지는 탁 트인 개방감 덕분에 답답함이 없고 햇살과 바람이 잘 들어와 하루 종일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화이트톤 신발장이 눈에 들어오며 깔끔한 첫 인상을 줍니다. 바닥은 오염에 강한 자재로 시공되어 관리가 편리하고 거실로 이어지는 길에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 소음과 먼지를 막아주며 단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현관에서부터 집안의 밝고 아늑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신축 아파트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특히 화이트톤은 어떤 가구와도 잘 어울려 집을 꾸미기에도 수월합니다. 리모델링은 단순히 외관만 바뀐 것이 아니라 배관과 같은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손을 본 덕분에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생활 인프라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주변에는 대형마트와 병원, 은행, 수성구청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대부분을 단지 주변에서 해결할 수 있고 특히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교육과 생활의 균형을 맞추기에 아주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통도 편리합니다. 지하철 2호선 만촌역이 가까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쉽고 차량 이동 시에는 동대구 IC와 신천대로가 가까워 대구 전역으로의 이동도 빠르고 수월합니다. 정리해보면 장원맨션은 범어동 학군의 중심지라는 입지와 리모델링으로 새롭게 달라진 내부 공간, 그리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교통환경을 두루 갖추고 있는 단지입니다. 집은 단순히 머무는 공간을 넘어 가족이 함께 시간을 쌓고 아이들이 자라나는 따뜻한 터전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범어동 장원맨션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부동산 정보와 현장의 생생한 소식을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